인상적이었던 부분이 민주주의 위기를 극복한 대한국민들에게 노벨 평화상을 수상할 자격이 충분한 자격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게 국민 노고에 대한 어떤 치하의 의미가 아니라 실제로 이제 올해 이 우리 국민들을 평화상에 추천할 어떤 절차를 밟으실지가 궁금합니다.
음, 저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것보다는 저는 그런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역시도 우리 국민들의 의사가 중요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합니다. 더군다나 노벨상이라고 하는 게 뭐 정부가 수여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그것도 객관적인 기구의 심의에 의해서 결정하는데 역시 세계 시민들의 그런 의사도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걸 계기로 어, 타당성 여부 또 현실 가능성 이런 것들에 대한 논의가 되주심, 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자격은 언제나 생각하는 것처럼 가장 잘 맞는다 이렇게 생각됩니다. 만약에 이 계엄이 그야말로 그들 입장에서 성공했더라면 엄청난 폭력적인 결과가 났을 것이고 가장 비평화적인 일이 벌어졌겠지요. 그리고 이 계엄을 우리 국민들이 나서서 맨손으로 또 아름답게 막아냄으로써 그야말로 평화를 지켜내고 또 이게 대한민국의 일만이 아니라 전 세계 시민들에게 또 전 세계에 큰 전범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세계 모든 민주 시민들에게 커다란 희망을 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